왜 못 가는 걸까? 십팔 분째 저지랄하고 있...
안녕하세요, 평생입니다. 오늘은 삼월 이십일일 목요일입니다. 대한민국과 태국의 월드컵 예선전이 있는 날인데요. 그래서 쿠팡이 미션을 하나 던져줬네요. 실은 아까 여섯 시 되자마자 나왔는데 블루투스 캠 배터리가 충전이 안 되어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보조 배터리를 꺼내 들었는데 또 충전 단자가 찌그러져 있었습니다. 이게 어떻게 찌그러지지? 콜도 멀티로 잡아놓은 상태였는데요. 망연자실하면서 다른 케이블을 챙겨 나왔습니다. 충전도 안 되어 있고 케이블도 망가지고, 아, 오늘 꼬이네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다시 생각해보니까 충전이 잘 되어 있었으면 중간에 캠이 꺼졌겠구나 싶더라고요. 제 블루투스 배터리가 한 시간 반 정도밖에 안 가거든요. 하늘이 내 유튜브를 돕는구나. 운전하다 보면 이렇게 빈틈으로 끼어드는 경우가 꽤 있는데요. 아무리 공간이 남아 보여도 오토바이 운전자 입장에서는 상당히 압박감을 느낍니다. 이런 식의 접근은 지양하면 좋겠습니다. 어, 지나는 길에 스테이션 보이면 그냥 지나칠 순 없죠.
이건 뭐야? 희한하다.
지도상으로는 건물이 하나로 보였어요. 그런데 동수가 적혀 있어서 지난번처럼 핀이 잘못 꼽힌 줄 알고 콜센터에 전화를 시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쿠팡이츠입니다.
핀 위치가 잘못 꽂혀져 있는 줄 알고 전화드렸는데, 아, 맞게 되어 있나 보구나.
아, 네.
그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요.
네네.
이게 핀 위치가 저번에 한번 잘못 꽂혀 있어서 한참 헤매다가 방향 잡고 한번 수행을 한 적이 있거든요.
네네네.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어, 어, 저희 쪽으로 핀위치 오류 접수해주시면 저희가 추가 정산 도움 드리고 있는 부분이시고요. 아마 그거는 저희 쪽으로 연락을 주셨더라면 핀위치 오류로 추가 정산 접수 도움 드렸을 겁니다.
그게 며칠까지 가능한 거예요?
일주일 내로 지금 그 접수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핀 위치를 그 접수를 하면 추가 정산이 어떻게 되는 건지.
이제 미터라던가 킬로미터에 따라서 다른 부분이신데요. 정확하게는 저희가 안내드릴 수 없는 부분이라서 대비라서 다만 이제 그 키로수에 해당하는 금액을 그때그때 말씀해드릴 수 있는 부분입니다.
아, 건 by 건으로.
네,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일주일 안에 신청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잘 체크해두면 좋겠죠. 어, 이번에는 정확히 잘못되어 있네요.
어, 이 정도 오차가 발생했는데요. 거리로는 약 백에서 백오십 미터 정도 어, 돌아온 것 같습니다. 다시 콜센터로 전화를 시도합니다.
현재 모든 상담원이 통화 중입니다. 예상 대기 시간은 약 사 분 사십삼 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쿠팡 상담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 네, 안녕하세요. 방금 전에 전달한 건이 하나 있는데요.
아, 네, 파트너님.
핀 꽂힌 게 위치가 차이가 좀 있어서 연락 한번 드렸습니다.
어, 그러셨을까요? 네, 파트너님 성함이 어떻게 되실까요?
라고 하고요.
성수점 맞으실까요?
네, 맞는 것 같아요. 네.
핀이 혹시 많이 틀리셨을까요, 파트너님?
어, 좀 삥 돌아가긴 했죠. 그리고 거의 지나가는 길이 또 공사판인 길이라서 좀 험난하기도 했고요.
음, 네. 아이고, 네, 불편드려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아, 네, 핀위치 오류 확인되시고요, 파트너님. 이 점 제가 지금 추가 지원금 요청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아, 요거는 그 추가 지원금이 얼마 나온지는 어- 언제 확인이 가능한가요?
어, 어, 저희가 이제 문자를 제가 안내해 드릴 텐데요, 파트너님. 이제 추가 지원금 이제, 이제 받아보실 때 그때 금액이 확인되실 것 같습니다.
네네.
아, 받아볼 때.
네네네.
어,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세요. 어, 이게 되네.
정확히 얼마가 나오는지는 내부 기준이라 알려주지는 않았는데요. 오백 원에서 천 원 정도 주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그런데 이게 성수기에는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어, 성수기에는 고객센터 통화도 어렵고 어차피 단가도 센데 오백 원, 천 원 받자고 전화기 붙들고 있는 게 더 손해겠죠. 그나저나 쿠팡이나 배민이나 상담원분들 참 친절하시네요.
수고하세요. 네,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맛있게 드세요.
현재 시간 아홉 시 삼십삼 분입니다. 오늘은 축구 버프가 있어서 시급이 꽤 괜찮게 나왔네요. 육만 이천사백오십 원에 미션 이만 사천 원, 총 팔만 이천사백오십 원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저도 축구 보는 거 참 좋아하는데요. 집에 가서 하이라이트나 봐야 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